제 수요일 후 토요일입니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지으신 만물을 극진히 사랑하시며 죄를 통회하는 모든 이를 용서하시나이다. 비오니 우리로 하여금 진심으로 죄를 통회하고 탐욕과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시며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온전한 구원을 바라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너희 가운데서 멍에를 치운다면, 삿대질을 그만두고 못된 말을 거둔다면, 내가 먹을 것을 굶주린 자에게 나누어 주고 쪼들린 자의 배를 채워준다면, 너의 빛이 어둠에 떠올라 너의 어둠이 대낮같이 밝아오리라. 야훼가 너를 줄곧 인도하고 메마른 곳에서도 배불리며 뼈 마디마디에 힘을 주리라. 너는 물이 항상 흐르는 동산이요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줄기. 너의 아들들은 허물어진 옛 터전을 재건하고 오래오래 버려두었던 옛 터를 다시 세우리라. 너는 갈라진 성벽을 수축하는 자, 허물어진 집들을 수리하는 자라고 불리리라. 나의 거룩한 날에 돈벌이 하느라고 안식일을 짓밟지 마라. 안식일은 기쁜 날, 야훼께 바친 날은 귀한 날이라 불러라. 그 날을 존중하여 여행도 하지 말고 돈벌이도 말고 상담 같은 것도 하지 마라. 그리하면 너는 야훼 앞에서 기쁨을 누리리라. 내가 너를 이끌어 산등성이를 타고 개선하게 하며 너의 조상 야곱의 유산을 먹고 살게 하리라. 야훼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시다. 시편 팔십육 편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주여, 귀를 기울이소서. 나에게 대답하소서. 불쌍하고 가련한 이 몸입니다. 당신께 바친 몸이오니 지켜주소서. 당신께 의지하오니 이 종을 구원하소서. 당신은 나의 하느님이시오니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매일같이 당신을 부르옵니다. 주여, 내 마음 주님을 향하여 올리오니 당신 종의 마음을 기쁨으로 가득 채우소서. 주여, 용서하심과 어지심이 당신 것이니 주님께 부르짖는 자에게 한없는 사랑 베푸소서. 주여, 내 기도 들어주시고 이 애원하는 소리를 귀담아 들으소서. 주께서 분명코 대답해 주시겠기에 이 몸이 곤경에 빠졌으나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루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이 일이 있은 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길을 가시다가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라오너라 하셨다. 그러자 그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 나섰다. 레위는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베풀고 예수를 모셨는데 그 자리에는 많은 세리들과 그 밖에 여러 사람이 함께 앉아 있었다. 이것을 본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그들의 율법학자들은 못마땅하게 생각하여 예수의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당신들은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려 먹고 마시는 것입니까? 하고 트집을 잡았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렇게 대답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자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